안녕하십니까. 예보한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12시 지상 일기도를 보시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크게 확장하면서 우리나라는 그 가장자리에 들어있고 태풍에서 약화된 저기압이 원산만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만 남동쪽에 열대 저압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열대 저압부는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서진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이 시각 현재 위성 영상을 보시면 전국에 하춘이 끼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고 서해와 남해상에는 해상 안개인 해무가 끼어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층의 대기 흐름을 보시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나라 쪽으로 크게 확장되어 있고 우리나라 북쪽을 보시면 큰 남북 흐름 없이 장마전선과 관련된 5820 GPM 선이 당분간 머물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당분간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 전국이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되겠지만 대기 불안정으로 오늘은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 오후 늦게나 밤 한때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대기 불안정으로 제주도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서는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남부 내륙 일부 지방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은 동해안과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30도씨를 웃돌아 무더웠습니다. 당분간 덥고 습한 남서류가 계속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되면서 내륙지방의 낮 최고기온이 30도 이상 올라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고 특히 경북 내륙 일부 지방에는 오늘 밤에서 내일 아침 사이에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불면서 내일부터 모레까지 동풍에 의한 지형적인 영향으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서해안과 남해안, 중부 내륙과 제주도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고 특히 서해안에는 내일 아침에 짙은 안개로 인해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 서해상과 남해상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조업하거나 항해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